안녕하세요. 호텔 탐험대입니다. 손쉽게 여행을 계획하고 가성비 숙소를 찾게 해드릴게요. 숨어있는 가성비 럭셔리 호텔, 호텔 탐험대가 하나하나 찾아드립니다. 화려한 인테리어와 함께 방문객을 매료시키는 오데사의 궁전. 그 고풍스러운 분위기 속에서 과거의 향수를 느끼며 예술과 역사에 흠뻑 빠져보세요. 이곳은 사진 찍기에도 완벽한 장소입니다. 석양이 지는 오데사의 해변에서 파도와 함께 춤추는 듯한 순간, 바람에 흩날리는 청과 함께 느껴지는 자유로운 기분은 여행의 진정한 즐거움입니다. 이곳에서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해변에 앉아 시간을 보내며 대화를 나누는 친구들. 오데사의 해변은 편안한 쉼터를 제공하며 함께하는 소중한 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평화로운 바다를 배경으로 친구들과의 우정을 깊게 느껴보세요. 네모 호텔 리조트 앤 스파는 오데사 중심부에 위치한 오 성급 고급 리조트로 편안한 휴식과 다양한 시설을 제공합니다. 아름다운 해변에서의 여유로운 시간과 스파 서비스를 통해 특별한 경험을 누려보세요. 네모 호텔 리조트 앤 스파는 고급스러운 오 성급 숙소로 총 백팔십 개의 우아한 객실을 갖추고 있습니다. 각 객실은 현대적인 디자인과 편안한 시설이 조화를 이루어 여행의 피로를 잊게 해줄 특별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모든 객실에는 에어컨과 개인 발코니가 마련되어 있어 아름다운 경치를 감상하며 쾌적한 숙박을 즐길 수 있습니다. 호텔 내에는 다양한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고객의 편안한 숙박을 지원합니다. 스물네 시간 룸서비스와 무료WiFi는 여행 중 불편함을 최소화하며 하우스키핑 서비스로 청결한 공간을 유지합니다. 또한 안전금고와 컨시어지 서비스로 귀중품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어 보다 안심하고 스테이할 수 있습니다. 네모 호텔에서는 고급스러운 스파와 다양한 오락시설을 통해 최상의 휴식을 제공합니다. 실내 수영장과 피트니스 센터, 라이브러리, 그리고 아름다운 정원은 여행의 즐거움을 더해줄 완벽한 장소들입니다. 또한 다양한 수상 스포츠와 야외 활동을 통해 활기찬 경험을 제공합니다. 다양한 식사 공간을 갖춘 네모 호텔에서는 세계 각국의 요리를 즐길 수 있는 레스토랑과 아늑한 커피숍이 있어 언제든지 맛있는 음식을 맛볼 수 있습니다. 아침에는 풍성한 조식 뷔페가 제공되며 스물네 시간 룸서비스로 편안하게 객실에서 식사를 즐길 수 있는 편리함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Arcadia Plaza Apartments는 우크라이나 오데사에 위치한 사 점 오 성급 호텔로 현대적인 시설과 편안한 객실을 제공합니다. 아름다운 해변과 가까워 관광과 휴식을 동시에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친절한 서비스와 뛰어난 가성비로 만족스러운 여행을 만들어줄 것입니다. Arcadia Plaza Apartments는 오데사에서 럭셔리한 숙박 경험을 제공합니다. 현대적인 디자인과 편리한 시설을 갖춘 이곳은 아름다운 해변 근처에 위치해 있어 여유로운 휴식을 취하기에 완벽한 장소입니다. 체크아웃 시간까지의 여유도 여행의 즐거움을 더해줍니다. 이곳은 고객의 편의를 위한 다양한 서비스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전문 세탁 서비스와 무료WiFi는 물론 신속한 체크인, 체크아웃 서비스 등으로 바쁜 일정 속에서도 편안하게 숙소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안전한 개인 소지품 보관을 위한 금고도 구비되어 있어 더욱 안심할 수 있습니다.
월스트리트 호텔에서 편리한 무료 와이파이와 다양한 서비스로 특별한 오데사 여행을 만끽하세요. 맛있는 조식과 즐길 거리가 가득한 호텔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월스트리트의 객실은 현대적이고 아늑한 디자인으로 꾸며져 있으며 편리한 시설이 가득합니다. 각 객실은 무료 와이파이와 안전금고를 제공하여 여행 중에도 안심하고 쉴 수 있습니다. 편안한 침대에서 좋은 잠을 자고 아침마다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해보세요. 월스트리트는 편리한 위치와 다양한 편의시설로 여행자들에게 이상적인 숙소입니다. 호텔 내에서 제공하는 무료 주차와 맞춤형 교통 서비스로 오데사를 탐방하는데 가장 편리한 조건을 제공합니다. 또한 스물네 시간 운영되는 프런트 데스크에서 신속하게 도움을 받을 수 있어 더욱 안심입니다. 달콤한 휴식과 다양한 액티비티를 원하는 분들을 위해 월스트리트는 다양한 편의부대 시설을 구비하고 있습니다. 미용실과 스파 서비스로 하루를 느긋하게 마무리할 수 있으며 수상 스포츠와 등산로에서의 액티비티를 통해 즐거운 시간을 만끽하세요. 월스트리트에서는 아침을 퍼뜨리는 맛있는 조식부터 저녁에는 바에서 친구들과 함께하는 즐거운 시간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룸서비스로도 맛있고 다양한 음식을 객실에서 편안하게 즐길 수 있으니 외출 없이도 훌륭한 식사는 언제든지 가능하답니다.